최근 정용진 신세계 부회장이 문재인의 세월호 해상사고로 목숨을 잃은 학생들에게 남긴 기이한 메시지, 미안하다 고맙다를 패러디해 화제를 모으고 있죠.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과 동갑내기 외사촌인 정용진 부회장은 지난달부터 요리하기 전 준비된 도미, 다금바리, 가재 등 해산물 사진을 올리면서 미안하다 고맙다라는 말을 남겼습니다. 내가 내 배를 채우기 위해서 너희들을 죽여서 미안하고 고맙다는 재치 있는 문구인데, 이는 문재인이 대통령 후보 시절 진도 팽목항을 찾아 방명록에 적은 미안하다 고맙다 문구를 비꼰 것이라는 의견이 지배적입니다. 그래서 대깨문들에게는 비난을, 대깨문이 아닌 국민들에게는 멋있다라는 극찬을 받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김어준이 또 티비에스 김어준의 뉴스공장에서 본인 주제도 모르고 주제넘게 정용진 부회장을 비판하고 나섰습니다. 심지어 박근혜 대통령 탄핵까지 거들먹거렸습니다. 김어준은 구일 오전 자신이 진행하는 티비에스 라디오를 통해 정용진 부회장이 만약 재벌 오너가 아니라 신세계 음식 부문장 정도였으면 해고됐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해고됐을지 승진이 됐을지 그건 모르는 일인데 김어준 네가 그걸 무슨 자격으로 판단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김어준은 또 문 대통령과 박원순 전 시장에 미안하고 고맙다는 지켜주지 못해 미안하고 촛불의 정신이 되줘서 고맙다고 읽는 것이 정상인데 일베는 당시에도 이 고맙다에 시비를 걸었다. 그들에게 세월호는 박근혜 전 대통령을 탄핵에 이르게 만든 단순 해상교통사고였을 뿐이었다라고 말했습니다. 세월호가 해상교통사고지 그럼 지상교통사고니 김어준아? 그리고 세월호 사고로 사망한 아이들이 자발적으로 촛불의 정신이 되어줬습니까? 니네들이 어거지로 만들어낸 촛불 정신에 사고로 숨진 아이들의 영혼을 불러 모은 것이라고 해야 맞는 거죠. 하지만 김어준은 문 대통령의 고맙다를 정권 잡게 해줘 고맙다는 것으로밖에 읽지를 못한다. 억울하다는 것이다라며 그래서 패러디를 하는 것이다. 세월호에 대한 공감 능력 자체가 없는 것이라고 정용진 신세계 부회장을 지적했습니다. 이어 정 부회장의 에스엔에스는 그 인식의 연장선상에 있다. 오너니까 말리지를 못하는 것이지 삼성 패밀리가 아니었으면 끝장났을 것이라고 꼬집었습니다. 정용진 신세계 부회장을 향해 공감 능력 자체가 없다니 김어준이 정말 무서운 게 없나 봅니다. 오세훈 서울시장님께 전합니다. 서울시 교통방송에서 문재인 비호나 해대는 김어준 계속해서 이렇게 내버려 두실 겁니까? 김어준으로 인해 받는 시민들의 스트레스가 조국과 윤미향 못지않게 심각한 상태입니다. 하루빨리 이 털보 양반 처리 좀 해줬으면 소원이 없겠습니다.
뉴스데일리베스트는 구독자 여러분의 소중한 구독료로 운영합니다. 여러분의 자발적 구독료 참여를 기다립니다.